어서 오세요. 마사지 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상을 탐구 중이야? 세상은 어떻게 생겼어?
어, 이것도 매운 데는 난다. 어, 매운 데는 나.
아유, 야. 오늘은 고기가 땡겨서 고기. 아, 오늘은 고기 반찬 먹겠습니다. 아빠랑 트름해.
얼마 먹었어요, 모유?
백.
근데 걔 그 할 적에 한참 두들겨 하더라.
예. 어, 그래요? 저 금방 하던데?
금방 했어?
예, 예. 아니, 이번 안 했는데.
이게 잘 맞는 트름법이 있어.
그래?
아니, 나는 한참 하니까 그 하더라.
어. 근데 한 번 트름해도 조금 더 이렇게 세워서 안고 있으라 그러더라, 내가 보니까. 어우, 똥 냄새.
아이, 냄새나.
어? 이수, 아우, 냄새. 그리고 요거를 깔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예기치 못한 공격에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응. 오.
힙색.
진짜 같은 사람한테 산 거야.
응.
음, 음, 아유, 잘했네.
쭈쭈쭈.
뒷모습이 완전 애기 아빠 다 됐어요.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똥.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똥 떠러덩 똥. 하고 나.
Ho, ho, ho,
어, 냄새 뭐야? 어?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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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up on the housetop? Click, click, click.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Nick.
아이고 아이고. 똥도 싸고 목욕도 하고 산책도 하고 맘마도 먹고. 아이고 귀여워요. 그렇죠? 음, 오, 오. 밤새 용 썼어. 어? 새벽 세 시 반부터 한 시간 내내 울어버리고. 응? 음, 음.
그랬어? 고생했다. 벌써 나온 지 이 주가 됐.
일어나자마자 유축.
응?
새벽에 유축을 안 했더니 꽉 찼어.
오우, 역, 역대급이네?
역대급으로 많이 나왔어.
몇이야?
한 백칠십, 팔십 될 것 같은데?
어, 두 끼 되려나?
두 끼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두께 두께.
나눠서 이거
음.
그래 그래.
먹이고 분유 먹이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그 냉장고에 잘 넣어놨다가 먹으면 돼.
야, 잘 나눠 놓으세요.
Seventh. How are you doing?
어, 몸 잘 회복하고 잘 있어요.
So, so you're feeling okay. It's been a little challenging, but you're feeling okay.
응아하는 중이에요. 기저귀 딱 열려 그러는데 똥 부직하네.
똥 쌌어?
지금 방금 응아 부직부직했어.
방귀 낀 거 아니야?
아유 졸려. 지야, 지야. 아유 졸려. 아유 졸려. 지야 맘마 먹고. 아이고 안녕. 아유.
아유, 또 에이, 또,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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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 또 왜 그래? 왜?
<laughs>
응? 이거 이쁜 손 누구 건데, 이거? 이거 누구 건데, 이거, 이거.
콩나물 이거 넣어서 비빔밥
오늘 제법 놀, 제법 놀아, 이제.
만드는 거.
저렇게.
그러니까요.
응.
눈은 놀았어요?
아까 낮에도 뛰어 놀았어.
야.
아이고 아빠 품에서 포근해요.
아니, 탕후루 노래를 벌써 좋아하는 것 같아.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루루루루.
애기 손톱 깎기. 오, 오케이 오케이. 깎아보자.
오, 요게 길어졌다. 보여, 보여, 보여?
응, 응.
손 안 다치게 해주세요.
손 안 다쳐요. 제 손에 해봤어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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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안녕. 놀고 있죠요. 얼굴이 팅팅 부었어요.
네. 잠을 너무 많이 잤거든요. 새벽에 한 번 일어났어?
지혜야, 놀자. 응. 가봅시다. 아.
아유, 운이 그래도 좋으면 좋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옷도 이것도 뒤로 족치고. 아이고, 됐다. 쉬도 하고 똥도 쌌어.
음.
방금 똥 쌌어. 잘했어. 낮잠 자는 지아. 잡니다.
아, 저기?
응.
어, 차가 많구나. 비싼데.
오늘은 장 봤으니까 맛있는 립. 와인 대신에 포도주스.
네, 십 분, 십오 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 뼈, 뼈 넣으시고.
짠. 때 한번 싹 쓰고 잘 준비하는 지아양.
아, 거기 소스 해가지고.
오늘은 잠을 좀 자, 잔 날. 엄마가 잠 못 잔 날.
도시락은 여기 싸놨어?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우, 도시락까지 고생하셨는데 여보.
어, 도, 어, 도시락은 싸놨고, 일단은
아이고.
도시락도 싸놓은 엄마.
반찬은 꺼내서.
여보가 좀 낮에 좀 봐줘봐. 좀
어, 내가 낮에 봐야지.
어.
주무시게.
어, 어.
고생하셨어요.
어제 새벽 내내 영아산통 때문에 아파가지고 낑낑댔어요.
음, 여기, 저기 된장찌개랑 여기 두부 조림 해놓은 거랑.
네, 아니 이거 충분해요.
뭐가 있는데?
응.
잘 먹겠습니다. 샌드위치.
어렸을 때. 그래서 저는 엄마한테 자라다가 처음에 근데 엄마가 좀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어 있어서 우리 아버지랑 같이 이민을 가게
아유, 어, 음, 음, 졸려. 오줌 쌌어요. 해줄게. 엄마가 깨끗하게 갈아줄게. 어이구, 어이구, 괜찮고. 어이구, 오줌 싸서. 아유, 개운해요, 엄마. 아유, 개운해요.
애기가 이제 이거를 보고 있어요. 초점체가. 이 주차.
보는 게 맞을까?
아니, 봐. 확실히 얘가 흥미를 안 느끼는 건 아니고 그냥 아, 알 수 있어.
<laughs> 오늘의 저녁. 하루 종일 칭얼대는, 어? 너 혼자 놀아라. 밥 먹을 동안.
야, 달래줬다. 달래줬어. 야야. 아유, 편하게 해보자. 릴렉스.
아이고, 애기가 편하게 자네.
영상이야?
응. 아빠한테 편하게 누웠어? 이제 조금씩 편해지나 보다, 아빠가.
아, 이 자세를 좋아하는구나, 애기가. 나는 등 대고 누- 눕는 게 편한 줄 알았는데.
지아야, 오늘 소아과 가야 돼. 아유, 이쁜 옷 입었네. 아유, 귀여워. 이쁜 옷 입었어요.
음, 검은 바탕에 아유 드러났지?
아유,
야, 촬영해 촬영.
귀여워. <laughs> 오늘 밖에 나갈 거야? 이러고?
네.
No. No. 좀 있으면 이제 울게 될 운명에 처한 지아.
Do you have a blanket to wrap the baby after?
Blanket. 소아과 올 때마다 똥 싸고 오줌 싸고. 이제 의사 선생님 오신대. <laughs>
표정.
오? 오?
눈 언제 다 뜰래? 아직 삼분의 일 남았어.
오? 똥 싸고 배 엄청 고팠어.
<laughs> 똥 두 번에 오줌 한 번, 분유 한 번.
낮에 깨야 돼. 차라리 낮에가 나.
<laughs> 어머나, 도아 처음 본다.
또 눈 뜨고 있어.
도아야.
이쁘지? 애기가 선한가 봐.
아이고, 선물 사온. 가만히 있네. 가만히 있어.
아, 침대는 그럼 이거 사신 거예요?
아우, 이뻐라.
이것도 사신 거예요?
어떤 거 이거요? 이거는 그냥 손님 올 때
아이고, 이뻐. 아이고. 만나자, 친구 만나자.
친구인데 꽤 크죠?
볼 수 있나? 눈이 지금 아직 초점이?
친구 안녕.
친구는 보일 거예요.
<laughs>
아이고.
아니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이 개월 차인데 커 보인다.
친구.
이게 얼굴의
어.
아우, 그럼.
선명도가 우리 애기는 완전 애기 같고 도아는
뭐 그럼.
근데 우리 오빠가 언니랑 똑같이 생겼대.
아마존 카드 이번에 해가지고 그냥 그런 거 정도?
네. 음.
그래도 한국보다 싸게 샀는데 막 할인, 할인을 안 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제일 할 때는 한 두 달.
그래.
음, 아유, 진짜 착하네.
진짜 가만히 있네. 너는 왜 이렇게 성질이 나쁘냐?
음. 얘 애기라서 그래. 아주 신선.
아이고.
아, 맞다. 나 돈 안 내. 주차비.
귀여워.
뭔가 벌써 그
친구랑 놀아봐.
음. 아우, 얘 좀 봐. 아주 그냥.
이쁘지?
음.
포동포동 이뻐.
포동포동하네. 아주.
아이고, 예뻐. <laughs>
아유, 야,
와, 친구랑 둘이.
아이고야.
엄마 여기 봐봐, 여기. 아이고, 와.
모르고 있네.
아, 신기해. 너무 신기하다.
잠깐만, 나 고프로 갖고 왔는데.
야, 출생증명서가 날라왔습니다.
날라온 게 아니라 내가 갔다 온 거야.
시청 가서 가져왔습니다. 멋있다.
엄청 금방 발급해줘.
음.
옛날이랑 달라. 빰, 빠바바바바, 오. <laughs> 유연해, 엄청 유연해.
오늘도 저녁 산책 바람이 많이 붑니다. 지아공주님.
잘 자요.
아이고, 자고 있어요. 지아 뱃속에 있을 때 왔는데 태어나고 처음 와보네.
야, 그러네.
우리 안녕.
이거는 모델
보스턴 셀틱스네.
가족 여행이야. 그래서 그
놀아요.
<laughs> 애기가 울어.
어, 무슨 소리야? 아유, 나.
오자마자 맘마 찾는 애기. 아이고. 아유, 우리 애기 맘마 먹고 푹 자네. 오늘은 십육 일차. 아기 천사예요. 아이고, 이뻐라. 마지막 남은 갈비탕.
갈비탕, 탕, 후루,
밑반찬이
국물 좀 남았잖아, 그치?
후루.
조금 국물만 좀 남았어.
국물을 일단.
맛있게 드세요.
선배, 갈비탕 사주세요. 선배.
어차피 놓긴 하겠다.
올 여름도 납작 복숭아.
어, 이게 납작 복숭아야?
응, 먹어보자.
음.
응, 쉬했죠? 응, 쉬하고 딸꾹질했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애기 쉬하고 딸꾹질했어요. 눈썹도 많이 났어요 오늘. 눈썹이 검해졌어. 어휴, 딸꾹질. 쉬하고 딸꾹질하는 지야. <laughs>
그때 맘마미아를 했었어. 근데 한- 서울에서 한 달을 하다가 갑자기 다 취소가 돼버린 거예요. 나머지 일 년 더 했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
모든 걸 다 정리했었단 말이야. 그러면서 보험에 올인한 거지. 골프도 끊었지. 뭐 술도 안 덜 마시고 담배도 끊고 모든 걸.
기저귀 갈자.
기저귀가 멀쩡한 것 같은데. 오, 얘 배 빵빵한 거 봐.
음, 많이 먹었어?
아우, 기지개.
어제 저녁에 나가니까 시원하더만.
맞아요.
여기가 가성비가 좋아?
되게 맛있어.
맛있고 가성비가 좋아.
응. 아이고.
뭐야?
잘 자네.
잘 자. 찍었어?
응.
또 일부러 큰 거 시켰어요.
응?
다 먹을 수 있어, 다 먹고.
어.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네. 응?
성당 가는 길.
이런 이런 바지 이런 바지.
바지 이런 거 하나, 이런 거 하나 입혀놓으면 되겠다.
음, 어, 이, 이 웃돌이돌.
크다 근데.
큰 거 사야지. 이제 계속 입을 거 아니야.
음.
애기를 작은 거 입고 아, 이렇게밖에 없구나.
아니 이 정도도 충분히 이 정도만 해도.
어, 어, 아,
할, 할머니가 사준 옷. 어, 어, 이거 뭐야?
그런가?
우리 선물. <laughs> 어, 초점책도 좋네.
초점 찍은 것 같고.
우리 애기.
아, 옷이다, 자라.
<gasps> 어머, 애기 옷 사줬어.
우리 옷 사왔는데.
어머나.
<laughs> 이게 모자라?
우리 옷 사왔네.
어.
오, 예쁘다.
<gasps> 어머, 이쁘다.
지금 이
이쁘다. 모자도 있어.
모자.
아이, 귀여워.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게 또 이제 애기 옷.
아, 어, 예쁘.
아, 아 그래서 우리 애기 낳았다고 이렇게 선물도 주네.
아이고, 아. 어, 이거 좋아. 이거 똑딱이 있는 게 난 너무 좋아.
어.
그래, 그래.
우리는 선물도 못 줬는데.
어, 예쁘다.
줘야겠네.
음, 이게
음, 너무
아이고, 이, 아이고,
김 때.
예뻐요.
이뻐라. 고맙습니다.
아, 그래.
한국 갈 때 이거 입히고 가자.
음, 음.
아니, 아니면
고맙습니다. 요 가슴이 너무 아파서 빼주고 있습니다.
<laughs> 쟤 뭐야, 무슨 일이야?
살짝 빼줬는데 이 양이 이만큼 나왔어요. 네. 방 안에서는 애기랑 엄, 외할머니랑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아빠는 뭐해요?
아, 지금 기저귀 갈이대 쓰레기 봉투를 설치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기저귀 가리대 쓰레기통 바꾸는 중.
그럼 기저귀가 똥하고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기 티 편해?